예준아, 넌 안 먹어? 맛있어, 맛있어. 눈 한 젓가락. 설탕을 조금 더 넣으시겠어?
어? 어, 설탕이 들어가는 게 좋지.
조금 더 달았어.
이거 뭐지?
국물을 먹었는데.
아, 이거 내가 산 거야.
가끔씩 밥이나 국수가 들어가면 단 게 좋거든.
근데 왜 없어졌을까?
이상하게 명절 음식을 가져가면 안 먹게 되더라고요.
안 먹게 돼.
근데 그리고 왜, 날 왜 갑자기 피할까?
우리 저는 먹잖아.
주기 싫어서.
저는 잘 안 먹어요, 제가.
하.
전이 참 하기 어려운 거야.
음, 그냥 인정하시지.
이게 준비가 너무 힘드니까.
아, 쓰레기 버려달라는 거야?
아, 먹지로.
밥을.
아, 진짜. 아, 킹받네. 야! 야! 아, 킹받아요. 좀 참교육 시키고 왔습니다. 네, 네.
야,
음, 아, 이거 안 먹을 거예요, 지금. 이게 뭔지 아, 아나요? 맞습니다. 두바이 초콜릿. 당신, 당신은 내 것을 먹은 대가로 음, 나 이거 이 언니가 착하니까 같이 먹게 해줄게.
짱맛.
응. 아, 그 대신 내 얘기를 받아줘야 돼. 왜 안 봐? 어디가? 아! 아! 이 정도면 된 것 같고, 오케이, 잘 들었으니까 이 누나가 특별히 특별히 어. 음, 맛있겠다.
너무 작다. 어떻게 잘라야 될까?
제가 누나인가? 체력이 나보다 낮은데? 어쨌든 정말 아씨 아니 진짜 걔는 아 제발 음, 제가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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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 니은 어 니은 니은 어 니은 니은 탈은요.
음, 두바이 초콜릿. 음! 와. 음, 음.
큰 걸 가져갔어.
맞아요. 너무 맛있어. 제가 먹어본 두바이 초콜릿 중에 진짜 맛있어요. 되게 많이 먹어봤거든요.
찐 두바이 초콜릿 먹어본 적도 없으니까.
있어.
두바이에서?
응, 아니 두바이에서 말고 두바이에서 누가 사온 거.
음.
근데 이, 왜 이게 더 맛있지?
짝퉁이 왜 더 맛있을 거야, 그죠?
그러니까. 음, 맛있어. 왜 좀 작아서 그런가?
아니, 저희가 옛날에 두바이 그 빵, 네, 현관문 계단 쪽에다가
두바이 빵? 왜 난 전혀 기억 안 나지?
제 집에 들렸을 때, 이제,
아!
이제 두바이 초콜릿 빵이,
쿠키, 쿠키, 쿠키.
어, 쿠키가 버려져 있었어요.
<clears throat> 언제요? 어디에요?
제 집이요.
죄송합니다.
카다이프가 맛있네요.
그 되게
하지만 이건 짝퉁.
맞아요. 아, 여러분 두 번 소리는 신경 쓰지 마세요.
어, 가까이 있어. 앞이 안 보여.
난가?
음. 나쁘다고요?
아니요. 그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왜, 왜 이렇게 하세요?
아, 맛있다는 거예요.
아, 이, 이, 이거, 이거라도 왜 이따 울어. 이상하게 갖고.
네, 네, 설날 특집만 찍고 영화 하나도 안 찍었거든요. 찍을 거예요?
언제요?
오늘.
시간이 없어.
지갑이 없다고?
시간이요.
아, 근데 좀 이렇게 충전된 다음에
지금 몇 시예요?
네 시 사 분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이거 한 십, 십, 십!
삼십 분 안에 못 찍어요. 제가 감독인데 삼십 분 안에 못 찍어요.
왜요?
밥, 이거 간식도 먹어야 되고 저 김치말이 국수도 먹고 알겠습니다.
네. 안녕.